한국예술가곡연주협회 제181회 사회를 맡은 운영위원 김민태입니다. 지난주가 입춘이었고 지난 화요일이 우수였는데 비가 오지 않고 오히려 거꾸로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음악회 부제가 봄이 오는 길목에서인데 이 봄이 오는 길목이 아니라 겨울이 오는 길목같이 좀 많이 추워가지고 오늘 연주하시는 연주분 중에서도 독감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계십니다. 음악 감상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 항상 건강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프로그램에 이제 잘못된 곳이 두 군데 있습니다. 우선 사랑이란 이름이 있어. 거기 노희섭 씨 권기현 곡입니다. 권기현 곡. 권기현 수정해 주시기 바라고요.
권기섭이 아니라 권기현.
권기현. 그리고 연이란 작품에 김동현 씨 이원주곡.
이거 두 개 다 틀렸네.
예, 두 개 틀렸습니다.
시인하고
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름이 김동현이고.
우리가 지금 매원홀이 내부 수리 중이라 거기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잠시 이사를 왔거든요. 그래서 다음 달 연주도 아마 거기서 하기 어렵고 아마 그래서 투움에서 하기로 했습니다. 3월 연주곡. 그리고 4월부터 매원홀에서 다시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내부 수리하는 건 잘못했고 아마 계획상이 뭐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거기하고 참고해 주시고 3월도 참석해 주시고 4월도 같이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간단히 인사를 마치고 지금부터 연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죠. 예, 여기 나오는 연주는 내 영혼의 바람이 되어 김효근 씨, 김효근곡, 정현연님, 소프라노 정현연님부터 보리밭 박화목 씨, 윤영화곡, 바리톤 박재영님까지 일부 시작하겠습니다.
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첫 번째 첫눈 오는 밤 장미숙 씨 신곡고 소프라노 은재선님으로부터 산이 날 부르네 한재선 씨 조영택곡 듀엣곡으로 소프라노 김선미님, 바리톤 김명관님이 부르시겠습니다. 자, 그럼 반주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들으셨죠? 그 우리말에 일로 일로 일소일소가 있다고 그러는데 화내면 한 번씩 늙어지고 또 웃으면은 젊어진다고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 집에 가실 때 많이 젊어지셨을 겁니다. 아마. 아름다운 시로 우리가 만든 노래, 아름다운 선율로 만든 곡, 그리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부른 노래가 여러분들 귀에 닿았으니 많이 젊어지셨을 것입니다. 아마. 감사합니다. 다음 달 연주는 사정상 투움연주홀에서 하게 됐습니다. 4월 22일 토요일입니다. 방배동 1번 출구입니다. 예? 3월 22일. 예, 3월 죄송합니다. 그랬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뒤풀이는 산맛 식당 바로 나가셔서 왼쪽으로 도시면은 바로 옆 건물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